날마다 성경읽기 다니엘 오 장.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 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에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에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아멘. 벨사살 왕은 높으신 하나님을 대적하여 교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칠한 하얀 벽에 심판의 말씀을 기록하십니다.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한글을 자음만 써놓으면 자음의 이름은 알 수 있지만 그 뜻이 통하지 않아 해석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어려운 글자였습니다. 바벨론의 모든 박사들이 나름대로 해석을 시도했지만 아무도 그 글을 제대로 읽어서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데 세상의 학문과 지식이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오로지 이것만으로 하나님의 뜻을 모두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의 것들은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하는 데 필요는 하지만 충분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 높이 계셔서 자기 백성에 관한 일이나 종교적인 일에만 관심을 갖고 계시다가 가끔씩 세상 일을 둘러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세상 나라의 존립기간을 정하시며 왕의 자질까지도 세밀히 살피고 판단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만들고 움직여 가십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일을 자신의 기뻐하시는 선한 뜻과 계획대로 이루어 가시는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통하여 벨사살 왕에게 하나님을 무시한 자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신속히 시행하셨음을 말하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삼십 절입니다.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아멘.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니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 아버지, 벨사살 왕의 행위를 보시며 그의 마음을 낮추지 않는 모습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다시금 우리에게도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 그리고 우리의 행동까지 다 보고 계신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항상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벨사살 왕과 같이 교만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 자신이 교만해지지 않도록 잘 지키게 하옵소서. 바벨론 사람들로 하여금 다니엘 안에 신들의 영이 있다고 생각하도록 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생각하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니 매 순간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 그리고 의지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있는 동안 하나님의 뜻만 쫓아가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